여러분 안녕하세요. 뇌가 생생한 남자 뇌생남 존쌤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 비동사의 현재형의 부정문 그리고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부정문이라는 건 아니라는 표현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의문문이라는 건 뭔가를 물어볼 때 의문문이라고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 처음부터 한번 보죠. 자, 비동사의 부정문, 비동사의 부정문은 뜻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삐리리가 아니다, 삐리리에 없다, 이렇게 두 가지 뜻이겠지. 왜냐면 우리가 비동사의 뜻을 삐리리이다, 그리고 삐리리에 있다, 이렇게 두 가지의 뜻으로 해석이 된다고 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반대로 해석해봐. 그럼 아니다, 없다, 이렇게 되겠죠. 요거 이해 가지? 음. 자, 어떻게 만드냐면은 비동사 뒤에 not의 형태, 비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나는 소년이에요. 그러면 I am a boy 하잖아. 근데 아, 비동사 am 뒤에 not을 붙여서 I am not a boy. 나는 소년이 아닙니다. 저는 좀 멋지게 생겼죠? 저는 사실 여자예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요즘에는 이쁘장한 남자도 있고 그리고 멋있게 생긴 여자도 있고 그렇잖아. 자기의 스타일에 따라서. 자, 한번 표를 보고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주어 I는 이제 am not, 비동사 뒤에 not이 들어가는 거. 그 you는 are not. 그리고 he, she, it, 이걸 우린 뭐라고 부르지? 삼인칭 단수라고 부르죠. 동그라미 한번 쳐봅시다. 그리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삼인칭 단수라고 말이죠. 자, 아무튼 우리가 삼인칭 단수라고 부르는 이 녀석들은요, is가 나오고 그 뒤에 not 해서 is not. 자, we, you, they, 우리, 그리고 너희들, 그리고 그들. 자, 여기서 you는 너라고 볼 수 있고, 여기서 you는 복수로서 너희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you는 선생님이 많이 반복했지만 한 사람이기도 하고 여러 명일 수도 있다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 때문에 점수가 오 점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됐고요. 줄이는 거는 이런 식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I am not은 I'm not. I am not은 줄이는 게 한 가지밖에 없어. 근데 나머지의 것들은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you are not 혹은 you aren't, 그리고 he's not, she's not, it's not, 이것을 he isn't, she isn't, it isn't 이런 식으로 두 가지의 형태로 줄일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we are not, you're not, they are not을 we aren't, you aren't, they aren't 이런 식으로 줄일 수가 있다라는 거. 우리가 사실 많이 배웠습니다. 근데 이제 한번 읽어준 거지. 어. 또 실수할 수 있잖아. 음. 자, I am not 혹은 I'm not sleepy 하면은 sleepy는 졸린이라는 형용사죠. 졸린.
나는 졸리지 않아. I slept. Slept라는 거는 아는 학생도 있고 모르는 학생도 있을 건데 sleep이라는 동사의 과거입니다. Sleep은 자다라는 뜻이 있고 그럼 과거니까 잤다가 되겠지. 나는 잤다 a lot. 많이. 그럼 당연히 졸리지 않겠지. 선생님도 대학생 때가 시간이 좀 많거든. 물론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도 시간이 많다고 하면 많을 수 있는데 대학생은 또 시간을 만들려면 만들 수가 있어. 왜? 초등학교, 중학교는 이제 대학교 가기 위해서 계속 공부를 밟아가는 거니까 그 좀 다르단 말이야. 근데 대학교는 이미 대학교 갔어. 그러니까 가끔 목적의식이 없으면 잠을 많이 잘 수가 있단 말이야. 선생님도 대학교 겨울방학 때 막 열두 시간씩 자고 그랬던 것 같아. 내 기억에. 그러면 잠이 안 와. 그럼 그 다음날 아침 막 새벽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잠이 안 와. 그러다가 막 해가 떠. 그러면 자. 선생님, 왜? 저는 지금 중학생인데 그렇게 살고 있어요. 선생님이랑 똑같이. 중학생 땐 그렇게 살면 안 돼. 알겠어? 갑자기 왜 화를 내지? 어, 화낸 거 아니에요. 제가 잠깐 진지하게 한번 얘기해 본 겁니다. 자, he's not 혹은 he's not, he's not, he's not 이렇게 줄여 쓸 수 있다라는 거. In the office. 그는 사무실에 없어. It's Sunday. 일요일이야. 일요일에 당연히 일반적으로 사무실에 없겠죠. 그 여기서는 삐리리이다 라고 해석을 했는데 여기는 삐리리에 있다 라고 해석을 한 거고 삐리리가 아니다 그리고 삐리리에 없다 부정문으로서 해석을 그렇게 해본 겁니다. 자, 비동사의 의문문 이제 물어보는 문장인데 이것도 되게 간단합니다. 비동사의 의문문은 I am a boy 인데 비동사 am을 앞으로 빼기만 하면 돼. 비동사의 위치를 주어 앞으로 빼기만 하면 된단 말이야. 당연히 물음표는 붙여줘야겠지. 물어보는 문장이니까. 그래서 am I a boy? 내가 소년이에요? 어, 맞춰보세요. 내가 소년일까요? 이런 식으로. 자, 비동사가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당연히 물어보는 문장. 삐리리이니? 삐리리에 있어? 이런 식으로 두 가지의 뜻이 나오겠죠. 자, 보겠습니다. 비동사 다음에 주어가 나온다라는 거 형태는 am I? 그러면 내가 소년이에요. 그러니까 너 소년 맞지? 너 저기 저기 아드님이잖아. 누구 누구 아들이잖아. 그러면은 yes, you are 이렇게 하는 거죠. 내가 삐리리일까요? 나라고 물어보면은 you로 대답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야. 응, 너 소년 맞지? 이런 식으로. 음, 알겠지? 조심해. 이거 내가 기초 강의에서부터 맨날 하던 건데. 자, 아니야. 너는 소년이 아니야. 너는 예, 어, 예쁘장해. 어, 아무튼 너는 여자 아이잖아. 뭐 이런 식으로. 자, 아니라고 얘기할 때는 no not 법칙, 아니라고 얘기할 때는 not을 한번 더 써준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No, you aren't. 아니, 너는 아니야. 자, are you 하면은 너 뭐 학생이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너 학생이야? 그러면은 네, 저요. 학생이에요. 너 라고 물어보면 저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 이렇게 대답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야. 알겠지? you로, you로 물어보니까 I로 대답하더라. Yes, I am. 아니라고 얘기할 때는 no not 법칙 No, I'm not. 이렇게.
자, 삼인칭 단수입니다. Is he? Is she? 어, is it? 이렇게 물어보면은 yes, he is. Yes, she is. Yes, it is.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아니라고 할 때는 이렇게 no, he isn't. No, she isn't. No, it isn't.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No not 법칙 조심하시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심하셔야 되는데, 야, 우리가 뭐 삐리리인가요? 하면은 우리라고 물어보면은 우리라고 물어보면은 너희들이라고 대답하는 거야. 이렇게 상호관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are you? 이런 식으로 are you? 너희들 학생들이니? 그러면은 우리들이라고 대답을 해야 돼. 그래서 yes, we are 이런 식으로 요 상호관계 어, 어떻게 물어보면은 이렇게 대답해야 된다라는 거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오 점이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아까 얘기했어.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Is she English? 그녀가 영어니가 아니야. English는 영국인을 얘기하는 거야. 그녀가 영국인이니? Yes, she is. 응, 맞아요. No, she isn't. 아니에요. 그녀는 영국인이 아닙니다. Are you good at math? 자, be good at이라는 표현, be good at. 요거는요, 어, 명사를 잘하다라는 뜻이야. 명사를 쓰세요. 잘하다. 명사를 잘하다라는 뜻이고, Are you good at? 너 잘하니? Math? 수학을 잘하니? 이런 말이죠. 여기서 명사는 수학입니다. 어, 잘하면은 yes, I am. 맞아요. 저 잘해요. 못해? No, I'm not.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네요. 자, 조심해야 될 거 한번 봅시다. 긍정의 대답을 할 때는 주어와 비동사를 어, 줄여 쓰지 않는다. 그러니까 yes 하고서 I'm 이런 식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야. No, he's. 아, no가 아니라 yes, he's. Yes, they are. 이렇게 줄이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자세히 보면 글씨가 약간 검정이 아니라 회색이야. 일부러 내가 의도한 거거든. 알겠지? 그래서 요거 안 된다고 시원시원하게 X 쳐보세요. 똑같이 하는 겁니다. 내 말 들어. 필기할 때 똑같이 하세요. 자, 그러면 한번 어, 점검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First code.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자, 그럼 이제 they에 맞는 어, 이제 비동사를 써야겠지. They am not 아니겠죠? They isn't 아니겠죠? They aren't 하면 되겠죠. They aren't my friends. 그들은 내 친구들이 아닙니다. 자, 이 번. Your sister, your sister 하면은 이거는 결국 너의 누나, 너의 언니, 너의 여동생 뭐 니까 결국 여자 한 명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러면 she의 비동사가 뭐야? is잖아. 그러면은 is your sister at home? 야, 너의 누나, 너의 언니, 너의 여동생 집에 있어? 이런 문장 만들어질 수 있겠네요. Code practice 같이 한번 연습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모를 만한 단어들은 옆에 항상 내가 써놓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걸 참고하면서 겁먹지 말고 해보세요.
자, 한번 해볼까요? 다음 괄호에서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I 하고서 I의 비동사는 am not이니까 이게 맞고였지. I am not at the park. Park는 공원. 나는요, 공원에 있지 않아요. With my coworker. 나의 옆에 봐봐. 동료들과 공원에 있지 않습니다. Coworkers. 동료들. 뭐 나머지 것들 한번 해보시고요. 자, be interested in 하면은 명사에 관심 있다라는 뜻이야. 어디에 관심 있다? 명사에 관심 있다. 그래서 옆에 보면 여기 명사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고양이에 관심 있다 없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해보시고요. 자, B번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 비, 대화를 완성하시오. 자, 그러면은 뭘 해볼까요? 좀 까다로, 까다로워 보이는 문제 좀 해드리겠습니다. 삼 번. City hall이라는 건 옆에 있지? 시청이란 뜻입니다. 시청. 시청 쓰세요. 옆에 있으니까 안 쓸래요. 그러지 말고 써. 그럼 나는, 나는 왜 써? 난 다 알고 있는데 내가 왜 쓰냐고. 니네 공부시키려고. 너희들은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당연히 써야지. 자, 뭐 시청에 어쩌고 저쩌고 지금 물어보고 있어. 물어보는 문장. 동물 법칙 기억하죠? 자, 그러면 이제 대답을 합니다. No, we aren't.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음, 물어보는 문장이니까 어, are, are we? 어, 우리가 city hall에 있나요? 우리가 시청에 있나요? 이렇게 하면 틀리는 거야. 이렇게 하면 틀렸어. 왜? 아, 내가 아까 그 상호관계 잘 생각하랬잖아. 거기에서 오 점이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자, are you at City Hall? 이래야지. 너희들 시청에 있어? 그러니까 no, we aren't. 아니요, 우리 시청에 없어요. 이렇게. You 때문에. 요거 조심하셔야 돼. 알겠죠? 자, 다음 밑줄 친 부분을 바르게 고치시오. 뭔가 틀렸다는 거죠? 뭐 별로 어려워 보이지는 않는데 뭘 해볼까요? 자, 오 번 해보겠습니다. Your room 하면은 너의 방이라는 건 너가 아니야. 너의 방이라는 건 결국 대명사로 따지면 it죠. 그러니까 it의 비동사 뭘로 해야 돼? are가 아니라 이제 처음에 문장 시작할 땐 대문자로 써야겠지. 그래서 정답은 is가 되는 겁니다. 이쁘게 정렬할게요. 자, 너의 방이 is big, 크니? enough, 충분히? 야, 네 방 충분히 커? 좀 좁진 않아? 충분히 좀 커? 이런 말입니다. 다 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자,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문장을 완성하시오. 어, on vacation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옆에 써있죠. 휴가 중인이란 뜻이야. 그래서 그는 휴가 중이 아니다. 그럼 해보자. 뭐뭐가 아니다. He is 하면은 빈칸이 하나 부족하네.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줄여야지. 줄여야지. 어떻게 합니까? He isn't on vacation. He isn't on vacation. 혹은 he's not on vacation. 이것도 맞는 겁니다. 아시겠죠?
나머지 것들 한번 해보세요. 모르는 단어가 크게 없을 겁니다. 그래도 모르는 단어가 있을 것 같으면 내가 오른쪽에 정리해놨거든. 그거 참고하면서 푸시면 돼요. 보고 그냥 푸니까 다 맞았어요 라고 생각하지 말고 혹시 그 안에 모르는 단어 나오면 외워야 돼. 다음번에 안 주어지면 어쩔 거야. 그땐 틀려야지 뭐 어쩔 수 없어요. 뭘 어쩔 수 없어요. 열심히 외우세요. 어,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